안녕하세요. 안녕벤츠 최재웅 과장입니다. 오늘도 E클래스 시승 차량이 3대가 들어왔습니다. 오늘은 E350 4MATIC 아방가르드 2대, 그리고 E220D 4MATIC AMG 라인 1대, 이렇게 해서 총 3대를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 오늘 들어온 차량들은 전부 다 22년식이고요. 차량은 보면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차량 상담 필요하신 분께서는 영상 위에 제가 차량 번호, 연락처 남겨놨으니까요. 지금 보시는 영상 캡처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. 영상 보시는 시점에 따라서 차량이 판매가 완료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판매 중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먼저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 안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소개시켜 드릴 첫 번째 차량, 디젤 차량입니다. E220D 4MATIC AMG 라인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 그레이 컬러고요. 실내는 블랙 시트 차량입니다. 별도로 사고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요. 보험 이력이 한 건 있어요. 보험 이력 한 건은 금액이 한 100만원 정도인데 특이하게 여기 우측 뒤에 손잡이를 새 걸로 교체했던 이력이 한 건 있습니다. 공식 센터 기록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차량 상담할 때 저희가 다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좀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첫 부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량 연식은 22년식이고요. 22년 7월 29일 날 등록된 차량입니다. 현재 신차 보증은 25년 7월 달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. 중고차 상품화를 다 완료해서 입고가 됐기 때문에 현재 외관상 큰 데미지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차량의 휠 컨디션도 깔끔합니다. 옵션에 대한 부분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. 뒷좌석에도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. 운전석, 조수석 같은 경우는 열선, 통풍 시트, 부메스터 오디오, 메모리 시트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하이패스 또한 장착이 되어 있고, 참고로 이 차량은 썬팅이 안 되어 있는 차량이고 현재 블랙박스는 장착이 안 되어 있어요. 배선 작업은 다 해놨기 때문에 보시면 블랙박스 기계 그대로 보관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썬팅 하셔가지고 요 제품만 스티커로 붙이시고 장착하시면 됩니다. 현재 차량 주행거리는 24,510km입니다. 아시는 것처럼 안드로이드 오토, 애플 카플레이 당연히 연동이 되고요.
이 화면 또한 터치스크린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조작하시기 좀 더 편안하실 겁니다. 시트 컨디션이라든지 내부에 손상 없는 부분 확인시켜 드리고자 쭉 촬영하고 있고요. 가끔 저희 차량 말고도 일반 중고 차량들 보실 때 이런 부분 많이 놓치시는 분들 계세요. 이런 밑에 부분 있죠? 이런 밑에 부분에 안전벨트 클립이 걸려가지고 여기가 손상되는 부분이 있어요. 실제로 저도 봤고 제 차도 그랬었습니다. 이 부분도 잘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네, 현재 이 차량 판매 금액은 5,140만 원입니다. 현금이나 할부 리스 원하시는 방식대로 구매 가능하시고요. 상담 필요하신 분께서는 영상 위에 연락처로 영상 한 번만 캡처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. 빠르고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차량입니다. E350 4MATIC 아방가르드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 흰색이고요. 실내는 브라운 시트 차량입니다. 차량 연식은 2022년식이고요. 22년 5월 3일날 등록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현금 차량이고요. 현금이나 할부 리스 원하시는 방식대로 구매 가능하신 차량입니다. 별도로 사고나 보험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. 컨디션 그냥 깔끔하게 들어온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이 부분에 PPF 필름, 그리고 여기 주유구 캡에 PPF 필름, 손잡이 안쪽에 PPF 필름 다 붙여져 있네요. 문 끝에도 PPF 필름 붙여져 있습니다. 차량 뒷좌석 보시면 브라운 시트 차량이고요. 약간 이렇게 앉은 자국이 좀 쪼글쪼글하게 있긴 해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가 아까 보셨던 것보다 조금 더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운전석 열선 통풍 뭐 옵션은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에어 서스펜션 없는 풀옵션, 리어 엑슬 없는 풀옵션, 없는 거 빼고 다 있는 풀옵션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이제 경기도 용인시 죽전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좀 거리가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이 방문을 해주시고 계약도 많이 해주세요. 영상만 보고 계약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실제로 와서 한 번 더 컨디션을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그래도 영상만 보고 일단 계약을 해놓고 올라오셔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영상을 촬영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현재 차량 주행거리는 52,375km입니다. 차량 판매 금액은 5,160만 원이고요. 현금이나 할부, 리스 원하시는 방식대로 구매 가능하신 차량입니다. 네, 오늘 소개시켜드린 두 번째 차량 E350 4MATIC 아방가르드 모델이었습니다. 네, 오늘 소개시켜드릴 마지막 차량 E350 4MATIC 아방가르드, 조금 전에 보셨던 거랑 똑같은 차량입니다. 차량 바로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마지막 차량 E350 4MATIC 아방가르드 차량이고요. 외관 보시는 것처럼 흰색입니다. 흰색의 브라운 시트 차량이고요. 현금이나 할부, 리스 원하시는 방식대로 구매 가능하신 차량입니다. 이 차는 지금 조수석, 지금 보이시는 쪽 조수석 앞 펜더 교체 이력이 한 건 있어요. 보험 금액이 644만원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. 등록일은 22년 5월 3일날 등록된 차량이고요. 현금이나 할부, 리스 원하시는 방식대로 구매 가능하신 차량이고, 저희 죽전 전시장으로 1월 17일 날, 지금 촬영 기준인데 1월 17일 날 들어온 세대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E350 4MATIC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. 앞서 보신 부분이랑 똑같아요. 지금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. 당연히 뒷좌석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운전석 조수석도 열선, 통풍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, 뭐 핸들 열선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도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. 현재 주행거리는 38,950km입니다. 현재 보시는 차량 판매 금액은 5,210만 원입니다. 오늘 보신 차량 중에서 지금 보시는 차량은 썬팅이 되어 있고요. 약간 영상으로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 반사필름으로 지금 썬팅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네, 오늘은 총 3대의 차량을 안내를 해드렸는데, 저는 중고사업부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이기 때문에 입고되는 차량을 그냥 고객 여러분들께 좀 더 편안하게 보시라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채널 구독해 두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차량들 조금 더 자세하고 빠르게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저희 중고차 사업부에서는 별도의 매도비나 성능보험 수수료 없이 차량 가격 그리고 세금만 납부하시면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. 미리 연락을 주셔야 저희가 차량을 좀 더 보시기 편하게 실내로 옮겨놓고 차량에 대한 서류도 미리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방문하시기 전에 꼭 미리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2025년도부터 두 분까지도 다자녀 혜택이 인정이 되니까요. 자녀 두 분 이상이신 분들께서는 이런 부분도 혜택 꼭 체크하셔가지고 차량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